어서.
까보세요, 선생님.
잠깐만. 내 방식대로 까도 됩니까?
뭐 상관없어요. 너 거잖아요. <laughs> 상관이 전혀 없어요.
예솔아, 침착해. 왜 그래?
아, 근데 뭐 나올까?
야, 이거 왜 이렇게 억세?
응?
어, 됐다.
어, 됐다. 와, 근데 얘부터 먼저 귀여워. 우와, 이게 뭐야?
돌멩이 같은데?
응.
에? 이거 뭐야?
되게 신기하다니까? 이거 세제네, 너가 좋아하는 세제. <laughs>
세제. 이게 뭐야? 이거 맞는 거야?
아, 맞는 거야, 맞는 거야. 아, 사탕이네, 사탕. 먹어봐. <laughs>
어, 달달해, 냄새가.
어, 우와. 이거 진짜 좋은데?
뭐지?
어, 야, 설마 그거 아니야? 목욕탕에 넣어가지고 부글부글부글부글 하는 거.
아!
어.
물에 녹여야 되나 봐.
진짜로?
아, 여는 게 없어.
아, 그걸 언제 해? <laughs> 여는 게 없어.
장난해?
<laughs> 여는 게 없어.
야, 장난해? 여는 게 없어.
야, 뭐야. 그럼 땅바닥에 그냥 완전 이렇게 깨버리는 수밖에 없네.
어쩐지
아, 뭐야.
이게 약간 그 물 회오리처럼 생겼더라니.
대박. 아, 대박. 와, 소름?
아, 뭐야.
아, 뭐야.
제발.
제발. 아, 뭐 나올까?
흰둥이 나오지 마라.
<laughs> 가루 때문에 <laughs> 떨고 있는 것 같잖아.
<laughs> 흰둥이 나오지 마라.
어.
죽는다.
아, 제발, 제발, 제발.
나는 이거 6번 아니면 이거 모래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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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머지 다 귀여워서.
너가 봐, 나 안 봐. 흰둥이야?
네가 좋아하는 거. 야, 나 소름 끼쳤어, 지금 여기. 야, 너 운 좋네. 야, 너무 귀여워. 대박이다.
미친. 어떡해.
우와.
짱아야, 먹어.
<laughs>
아, 아, 어떡해.
우와. 야, 어떻게 바로 나와?
메이플 시럽 아니면
응. 너 좋아하는 거 이거.
샴푸.
<laughs>
샴푸 아니면 이거 화보. 이거 물 주는.
어.
어머, 차 조심해, 차 조심해. 어머, 어머.
우리 일로 가야 돼?
응.
와, 뭐 나올까?
근데 다 나와도 좋은 것 같아.
아, 재밌어. 어.
이거는 솔직히.
어. 맞아, 맞아.
너가 먼저 봐야 좋은 게 나온 것 같아.
아.
아니야.
근데 귀여워, 귀여워.
케찹이야?
어.
아, 케찹 제일 싫어.
<laughs> 표정 봐. <laughs> 케첩 제일 싫은데?
케찹은 안 나왔으면.
<laughs> 어.
여기 두 마리, 얘 두 마리 있지? 얘는 그냥 귀엽지?
음.
여기 두 마리 있지? 여기 두 마리 있어.
어. 근데 케첩은 어떤데?
핫도그야, 그냥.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케첩에 대한 애정도 없어? 너 혹시 케첩 안 먹어?
아, 나
나 케첩 안 먹어.
케첩만 아니면 되겠지 하고 열었거든.
<laughs> 야, 이렇게 극과 극으로 사람이 바뀌어버리네.
얘를 먼저 열 걸 그랬다.
<laughs> 야, 분위기가 너무 죽었다, 예솔아. 아, 그냥 대충 해도 돼. 이거 뭐 진짜 유튜브 하는 거 아니야?
너 먼저 볼래?
어, 나 먼저 볼게. 아, 근데 보이나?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표정으로 반응만 해줘. 표정으로.
안 보여, 안 보여. 야, 아니, 근데 이걸 먼저 꺼내, 이거. 이걸 먼저 꺼내.
얘는 뭐야?
뭐지? 그거 모르겠어. 아. <laughs> 아니, 근데, 뭔 거 같아?
아, 요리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 아니야. 내가 얘는 아니라 했잖아. 얘는 아니야.
나무?
얘는 아니야. 나무도 아니야.
우주선?
어, 뭔 소리야. 이거 엄청 예뻐. 그럼 어떻게 뜯는 거야?
이거 너무 귀엽다.
그치? 아니, 그래서 이 사람이 한국 사람인데 엄청 유명하대.
아, 디자이너가?
어, 이 사람, 이 작가가. 아, 이걸 보면 되잖아. 우와, 귀여워.
뭐야?
얘인가 봐. 와, 귀여워. 아싸. 귀여워, 이것 좀 봐. 어, 근데 그거 어디 갔어?
아, 이거 귀엽다.
그다음에 세균맨.
어우. 어?
우와, 야, 이거 진짜 호빵맨 갖고 싶다.
야, 그러네.
야, 이거 세균맨 이것 봐.
귀엽다.
아, 귀여워.
뭐 돌아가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이게 돌아가는 거던데? 아, 이렇게 돌아간다. 봐봐. <laughs> 귀여워.
홀링갱이다.
야, 홀링홀링해. 와, 귀여워. 우와, 귀여워.
얘도 조립 장난 아닌데?
진짜다.
이게 뭐야?
아, 그걸 먼저 했어야 되는 거야?
어, 그런 거 같아. 아, 하고.
아, 걔네들을 먼저. 그걸 이렇게 생각해낼까? 어, 너무 귀여워.
갑니다.
네. 마지막.
찰칵. 살짝만 닫아야겠다. 안 닫고.
우와, 얘 이제 다 같이 모였나봐. 너무 귀여워. 어.
어.
아, 근데 미개봉이라니, 진짜. 그럼 이 사람은 왜 샀던 거지?
이 사람이 사서 그런 건가?
아닌가? 어, 근데 이런 거 좋아? 너무 예쁘다. 아, 이렇게 우와.
신기해.
야, 너무 예쁘다, 근데.
그러면은 저 반지는 뭐야?
와.
완전 나랑 결혼해 줄래 스타일. 그러면 얘를 여기다 담고
우와. 오.
So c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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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e.
장난 아니다.
아, 이게 맞나 봐요.
어, 엄청 예쁘다. 아, 예뻐. 우와. 야, 조심히 놔야지. 이게 휴지들이 좀 멀어.
에어포켓. 아, 이건 기스남. 우리 집에 가자, 알았지?
네. 아, 근데 이런 거는 사줘야 너무 예뻐. 어머, 예쁘다. 우와. 근데 이런 거 이렇게 사고 싶으면 진짜 일찍 와야 된다. 그치?
그니까.
나중에는 없을 거 아니야.
나는
지금은 골랐는데.
사람 대기가 많을 줄 알았는데, 우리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사람 몰렸을 때 왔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네.
음, 어, 내 말이.
일찍 온 거였네.
그니까. 그러니까 네 말대로 하길 잘했지. 네가 다 팔렸으면 어떻게 네가 이랬었어.
아, 걱정 먹어.
걱정. 이게 제일 예뻐.
쓸데 너무 귀엽다.
어머. 예쁘다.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자랑을 해야 돼, 또.
에어포켓 넣어놓고.
<laughs> 어, 이 다리 너무 예뻐. 샷. 와. 아, 진짜 예쁘다. 우와.
나랑 결혼해 줄래?
결혼해줄래? 짱구야. 와, 아, 진짜 뭐 나올까? 또 내가 먼저 봐.
너가 먼저 봐. 어.
아니, 이거는 웃을 수밖에 없어. 내가 100%야, 이거는. 아, 이거는. 잠깐, 잠깐, 잠깐.
표정으로 말해.
얘 무겁지?
유리야?
어.
아, 나 유리 괜찮아.
아, 진짜?
<laughs> 일로 가야 돼.
다행이다. 엄청 예쁠 것 같아. 야, 에어포켓 진짜 많이 들어있다.
맞아.
에어포켓이 개 많아.
얘가 제일 무거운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어포켓 집어넣고. 저는 얘 아니면
난 얘네 두 개. 얘네 두 개에서 나왔으면 좋겠어.
아, 근데 그 무게가 어, 무게가
아, 가볍지. 아, 무거운 거 했지.
제발. 아, 근데 겹치는 건 진짜 아니겠다. 그래서 너무 좋아.
저 두 개야? 뭐가 나눠 있는데?
대박, 대박. 대박이다. 내가 맞췄어. 뭘 것 같아?
이거?
이거. 너무 대박이야, 진짜.
와, 새 냄새나. 아, 새거 냄새나, 새거 냄새.
아, 너무 웃겨. 아, 아, 아.
선인장이 아니야.
야, 너 선인장인 줄 알았는데? 레전드.
오히려 좋아.
야, 또 심지어 토끼야.
어떡해.
토끼 에디션 다 모았어. 나 소름 끼쳤어, 지금.
어떡해.
아, 더 살걸. 그러면.
그러니까. 다 팔려. 지금 두 박스 있더라고.
그러게. 와, 나 너무, 너무 기분 좋아. 이번에 된다 했잖아. 어머, 이거 봐. 이거 예뻐. 예뻐. 와.
아야야야야야야.
아, 진짜 귀엽다, 야. 와, 진짜 예쁘다. 어머, 어떡해. 예쁘다. 야, 완전 대성공이다, 대성공. 이거 처음부터 산 거야? <laughs> 그래서 박예솔이 좀 말렸지. <laughs> 이게 옛날 크루엘라 다 모았쥬?
이 귀여워.
이 아저씨가 도와주는 아저씨죠?
그러네, 크루엘라네.
크루엘라, 크루엘라. 그 다음에
어머, 맞아요.
이게 약간 car edition이에요. car edition.
야, 이게 너무 신기해.
크리스마스.
어, 샀어, 이거?
이거 샀어. 이거랑 요거. 아니, 이게 끝이야.
이거 어떻게 하면 나오는 거야?
여기를 돌려주세요, 선생님.
아, 아, 예.
그러시면은 내 거. 완전 달마시안 천국이네. 달마시안 천국이야? 아, 이게 나왔어! 뭐야, 근데 내가 다 맞췄지. 첫째 줄 중에 다 나온다 했지. 맞췄잖아.
그러네. 아, 소름 돋아. 레전드.
그럼 이거 풀 박스로 가져와서 너한테 결혼하자고 하면 너 바로 받아줘?
아니지.
어떻게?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풀박스가 뭐?
어.
아, 생각해보지.
아, 생각해봐.
짱구? 오케이. 넌 나랑 같이 살아.
어.
근데 얘로?
아, 얘는 좀 아쉬워? 그럼 얘에다가 짱구까지 있어.
어.
그럼 바로 기갈?
짱구 벽면 한쪽이 다 짱구야. 벽면 한쪽이 다 짱구야. 나 바로 키가.